지금 마음에 두고 있는 젊은 여성이 한 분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교회에서 자주 마주치는 분일 수도 있고, 직장에서 함께 일하는 분일 수도 있고, 집 근처에 사는 이웃이거나 지인의 지인일 수도 있겠지요. 그분이 은근한 신호를 보내고 작은 힌트를 주고 관심이 있다는 느낌을 주는데도 이 관계를 그냥 친구에서 그 이상으로 어떻게 바꿔야 할지 몰라 답답했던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늘 좋은 사람, 편한 사람으로만 남아버리는 그 자리, 이른바 친구로만 남는 상황에 오래 갇혀있는 분들도 저는 정말 많이 봐왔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용기를 내서 다가갔다가 어색하고 서툰 표현 때문에 오히려 거리를 두게 되고 결국 좋은 친구로만 느껴져요 라는 말로 정중한 거절을 받기도 하지요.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 그런 여성 친구가 떠오르면서 부담스럽지 않게, 어색하지 않게, 그리고 상대를 불편하게 만들지 않으면서도 자연스럽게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고 계신다면 오늘 이야기를 차분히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남성 건강과 인간관계를 연구해온 김서연 박사님입니다. 오늘은 여성의 마음과 몸에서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이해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왜 남성과 여성의 욕구 반응이 이렇게 다른지, 그리고 아주 미묘하고 자연스러운 행동이 어떻게 상대에게 설렘과 끌림을 만들어내는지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이런 시도를 했다가 실패하는 이유는 상대 여성의 몸속에서 어떤 호르몬 변화가 일어나는지 전혀 모른 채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먼저 남성과 여성이 각성되는 방식이 왜 이렇게 다른지부터 천천히 짚어보겠습니다. 남성의 몸에는 여성보다 훨씬 많은 테스토스테론이라는 호르몬이 있습니다. 보통 여성보다 10배에서 수십 배 정도 많다고 알려져 있지요. 이 테스토스테론은 뇌에서 도파민이라는 쾌락 호르몬을 분비하게 만들고 남성의 성적 욕구를 강하게 자극합니다. 그래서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높을수록 욕구가 쉽게 올라오고 무엇이든 하고 싶어지는 강한 추진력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여성의 경우는 이야기가 조금 다릅니다. 여성에게 더 큰 영향을 미치는 호르몬은 옥시토신이라는 물질입니다. 이 옥시토신은 사람과 사람을 강하게 연결시키는 유대감을 만드는 호르몬입니다. 예를 들어 여성이 아기에게 젖을 먹일 때 몸에는 옥시토신이 대량으로 분비되어 아이와 깊이 유대하도록 돕습니다.
또 친밀한 관계에서 절정의 순간에도 이 호르몬이 분비되어 상대 남성과 정서적으로 연결되도록 작용하지요. 여기서 많은 남성분들이 잘 모르는 중요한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성이 남성에게서 신체적인 접촉을 받을 때 특히 손목이나 목처럼 신경 말단이 많은 부위를 부드럽게 접촉받으면 그 순간에도 옥시토신이 크게 분비된다는 점입니다. 더 흥미로운 것은 이 옥시토신이 늘어나면 여성의 테스토스테론 수치도 함께 올라간다는 사실입니다. 남성과 비슷하게 욕구를 자극하는 호르몬이 작동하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이렇게 되면 상대 남성이 어떤 외모인지, 나이가 어떠한지는 상대적으로 덜 중요해지고 몸의 원초적인 반응이 앞서게 됩니다. 머리로 생각하기 전에 몸이 먼저 반응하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 여성 친구에게서 설렘과 끌림을 느끼게 하고 싶다면 그 몸속에 옥시토신과 테스토스테론이 자연스럽게 분비되도록 돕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 가장 확실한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아주 미묘하고 자연스러운 신체의 접촉입니다. 손목, 목, 팔꿈치 안쪽처럼 예민한 부위를 가볍게 스치는 것만으로도 몸은 반응을 시작합니다. 혹시 예전에 여성 친구가 무심코 어깨를 툭 치거나 손을 잠깐 스쳤을 뿐인데 갑자기 그분이 전혀 다르게 보이고 가슴이 두근거리며 묘한 감정이 올라왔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별로 의식하지 않던 분이었는데도 말이지요. 여성에게는 이런 접촉의 효과가 남성보다 훨씬 더 크게 감정적으로도 강하게 작용합니다. 그래서 아주 사소한 접촉 하나가 그냥 편한 친구에서 가능성 있는 상대로 인식이 바뀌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부담스럽지 않고 자연스럽게 상대가 이상하게 느끼지 않도록 할 수 있는 몇 가지 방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말 기본적인데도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입니다. 대화를 할 때 손을 사용해 제스처를 하라는 것입니다. 말하면서 손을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겁니다. 이탈리아 사람들처럼 이야기할 때 손을 쓰는 모습을 떠올리시면 이해가 쉬울 겁니다. 손을 허리 위쪽에 두고 대화하다 보면 어깨나 팔, 손을 가볍게 터치하는 것이 훨씬 자연스러워집니다. "영희 씨, 그 소식 들으셨어요?" 하면서 팔을 살짝 짚는 정도의 접촉은 대화 흐름 안에서 거의 의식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손을 주머니에 넣고 있거나 팔짱을 낀 상태에서 갑자기 손을 뻗으면 그 움직임이 너무 도드라져서 어색하게 느껴지기 쉽습니다. 이미 제스처를 하고 있는 상태라면 손이 움직이는 거리가 짧아지고 접촉도 자연스러워집니다. 이 짧은 접촉이 바로 몸속 호르몬 반응을 일으키는 계기가 됩니다.
다음으로 많은 오해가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장신구를 자연스럽게 살펴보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목걸이를 하고 있다면 "이 목걸이 참 예쁘네요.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하면서 살짝 가까이 다가가 보는 겁니다. 팔찌를 하고 있다면 "이 팔찌는 어디서 사셨어요?" 하면서 손목 근처를 가볍게 터치할 수 있습니다. 손목은 특히 예민한 부위라서 아주 짧은 접촉만으로도 강한 신호가 전달됩니다. 만약 장신구가 아직 없다면 피부색을 비교하는 식으로도 자연스럽게 접촉할 수 있습니다. "요즘 밖에 많이 다니셨어요? 피부가 참 건강해 보이네요." 하면서 팔을 나란히 대어보는 식입니다. 이런 접촉은 이유가 분명하기 때문에 상대도 부담을 느끼지 않습니다. 또 하나는 손 크기를 비교하는 방법입니다. "손 좀 볼 수 있을까요?" 하고 손을 내밀게 한 뒤 잠시 손을 맞대어 보는 겁니다. 이때 몇 초 정도 손을 유지하면 짧은 터치보다 훨씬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걸어가다가 방향을 안내할 때 팔꿈치를 살짝 짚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이 동작은 보호해주는 듯한 느낌을 주어 여성의 본능적인 반응을 자극합니다. 문을 통과하거나 사람이 많은 곳에서 허리 아래쪽을 아주 잠깐 짚어 안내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짧지만 분명한 신호가 전달됩니다. 나란히 앉아 있을 때 웃음이 나오는 순간 무릎이나 허벅지 쪽을 1초에서 2초 정도 가볍게 터치했다가 바로 떼는 것도 긍정적인 감정과 접촉을 연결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신체 접촉에 관한 이야기였지만 사실 접촉 없이도 설렘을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시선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눈을 제대로 마주치지 못하거나 마주쳐도 너무 무난하고 친구 같은 눈빛만 보냅니다. 그러면 상대는 그저 편한 사람으로만 느끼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짧지만 분명한 집중된 시선입니다. 상대가 이야기할 때 눈동자 한쪽에 집중하면서 말의 속도를 조금 늦추고 여유 있는 호흡으로 대화를 이어가는 것입니다. 말 사이에 짧은 여백을 두고 목소리를 차분하게 낮추는 것만으로도 분위기는 달라집니다. 이때 마음속에서는 상대에게 끌리는 감정을 숨기지 말고 자연스럽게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은 말보다 감정을 더 잘 전달받습니다. 내가 느끼는 감정이 고스란히 시선과 분위기를 통해 전해지기 때문입니다. 결국 핵심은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상대의 몸이 반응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자연스러운 제스처 속의 가벼운 접촉, 이유가 있는 손목이나 팔의 터치, 보호하는 듯한 안내 동작, 그리고 차분하고 집중된 눈맞춤이 함께 어우러지면 몸은 먼저 반응을 시작합니다. 다음에 마음에 두고 있는 여성 친구를 만날 때 손을 자연스럽게 쓰며 대화해 보시고 부담 없는 이유로 잠깐의 접촉을 만들어 보세요.
시선을 피하지 말고 여유 있게 바라보며 대화를 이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상대의 눈빛이나 몸짓이 달라지는 순간을 느끼게 되실 겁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관계를 바라보는 시각을 조금이라도 바꿔주었다면 김서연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하나하나 읽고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